반갑습니다. 어, 저는 교회실용음악과 홍보 담당하고 있는 임원 최민석입니다. 오늘은 어, 조교님을 제가 한번 조교님을 한번 좀 인터뷰 해보려고 오늘 좀 가고 있습니다.
눈 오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여러분 좋아요와 추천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 당장 과사무실로 출발!
Go go go!
한적한 오후, 백석예술대에 왔다. 예상치 못하게 앞에서 바로 만났다.
오케이, 바이. 뭐 하세요?
조교님, 오늘 그날입니다.
근데 진짜 큰일이네. 원래 오늘 일 학년 수강 신청 날이라 뭐라 했었던 건데 수강 신청 날 옮겨줬어.
메이크업? 아, 화장 그늘
민석이 요새 연애 안 합니까?
아, 아유, 제, 죄송합니다.
민석이 출발하려고 머리도 잘랐어.
이제 소개팅 하려고 머리 자른 겁니까?
저
민석이 좋아한다는 여자 많지 않습니까? 한 세 명 있는 것 같습니다.
제발, 제발 그러지 마세요.
과사에 가려면 육 층으로 올라가야 했다.
까먹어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아, 별명 올라프.
큰일 났다. 뱀.
오늘 대학생 룩이 참 잘 어울리시네요.
너 대리는 거 아니야?
네? 약간 민석이랑 비슷해. 빠져나가 들었어.
아, 옷 안 가지고 가서 아버지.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눈에 또 회의했니? 네. 회의적이야.
네.
Ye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Oh, yeah, yeah.
오빠 진짜 속 먹을 뿐이 아니야.
우와.
주세요.
이, 임원들 먹어라, 임원들.
김밥인데.
카페 안에서
뭐죠? 그런 거밖에 없어. 카페 안내사항 읽어주세요. 그리고 전화 주시면 도와드릴게요. 입학 축하!
아,
<laughs> 뭐지? 여러분 편하게 놀러 오셔도 돼요. 근데 막 공지사항 휴학 어떻게 하는지 수강 신청 어떻게 하는지는 공지사항 읽어주세요. 저희가 육백 명이 넘어가는데 조교가 둘이거든요. 놀러오세요.
근장석.
언제?
뭐야 이거는?
나중에 할까 그거?
아, 지금 시청자분들인가요?
분들에게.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맞아요.
교회실용음악과 여기까지.
선생님 착하시다.
<laughs>
네, 오늘 아침부터 완전
아니, 한 번 더 가야 돼.
또 가야 돼요?
<laughs> 이번에 총무청.
왜요? 교회실용 사진주기입니다.
오늘 오늘 하루 인기가 너무 많네요.
어, 어.
죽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인기나.
좋은 쪽으로 인기였으면 좋겠어요. 뭐야, 최대한 천사 이미지로 지금 여기 이제 나온대요, 그지?
음. 아니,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아. 인스타 올라갈 용이야?
모르겠어, 그런 거 같아.
눈도 같이 올라가.
재미 들렸는데 이제.
학과장님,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너무 어려운 거 시켜 지금.
갑자기?
네.
그러니까 갑자기.
아, 원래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 할 말 없다, 교수님.
어. 너무 갑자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갑자기예요 지금.
어. 그냥 들이대요. 잘해봐요.